이제 드디어 내일 출장입니다. 긴장이 되는데요. 신입 막내이고 해외 출장은 처음이다 보니까 일단 비행기에서 읽을 예정. 투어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번 아산나눔재단 마루SF 출장 브이로그 주인공 아산나눔재단 입사 9개월차 스타트업팀 막내 오성택 매니저입니다. 브이로그 주인공을 하게 돼서 굉장히 부끄럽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기업가 정신 플랫폼 마루에서 입주할 스타트업을 선발하고 또 성장을 지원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180도 변화시킬 스타트업을 위한 마루 180과 스타트업이 360도 뻗어나가는 공간 마루 360이 있습니다. 2014년 마루 180이 맨 처음에 문을 열었고 또 역삼로에 창업 지원기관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 거리가 창업가 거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이 건물이 마루 360, 이 마루가 역삼동 창업가 거리의 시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국내 스타트업 생태계의 대표 허브로 자리 잡은 마루 180, 마루 360에 이어서 아산나눔재단에서 세 번째로 선보이는 스타트업 입주 공간이 해외 오픈합니다. 바로 마루 SF입니다.
마루SF란 국내 스타트업의 성공적인 미국 진출을 지원하기 위한 실리콘밸리 거점으로 미국 현지 창업 생태계의 교류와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허브로서의 중요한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이번 출장 목표는 글로벌 시장에 도전한 스타트업들을 위해 다양한 인적 네트워크를 확보하는 것인데요. 아산나눔재단은 글로벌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아산 보이저, born global 스타트업을 꿈꾸고 있는 대학생 예비창업가 지원 프로그램인 아산 두어스, 마루 입주 졸업기업과 전문가를 연결하는 1대1 멘토링 프로그램 커넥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출장에선 참가팀들이 글로벌 관점을 가지고 사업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기후테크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실리콘밸리 한인 창업가 분들도 직접 만날 예정인데요. 마루 커넥트 멘토로 섭외하는 것이 최종 목적입니다. 저는 이번에 82 Startup Summit에도 참여할 예정인데요. 82 Startup Summit은 2018년 한인 스타트업 생태계 소통을 위해 만들어진 커뮤니티로 미국 최대 규모 한인 스타트업 행사로 성장했습니다. 그럼 저는 출장 준비를 위한 업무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스터이신 스타트업 팀의 광명진 책임님이십니다. 혹시 네트워킹 꿀팁 전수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트워킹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인사를 받으면 지는 거다. 인사를 먼저 하는 게 이기는 거다.
먼저 꿀팁 전수 받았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출장 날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드디어 내일 출장입니다. 긴장이 되는데요. 재단의 신입 막내이고 해외 출장은 처음이다 보니까 혹시나 실수를 하진 않을까, 가서 어떤 걸 배우게 될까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짐을 싸려고 합니다. 이제 짐이 어느 정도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요. 지루함을 달래줄 클립 영상들도 다운로드 저장해 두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드인 실리콘밸리. 안녕. 안녕하세요.
선생님 뭐 읽으세요?
다 비행기에서 읽을 예정. 네, 이제 출발을 하는데요. 재단과 마루를 대표하는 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Please stay tuned. 화이팅! 10시간의 비행 끝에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읽었는데 안 온다고?
호텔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인사 영어로 하시는 거예요?
첫째 날 도착해서 첫 번째 미팅을 마치고 두 번째 미팅 가기 전에 잠깐 숙소 체크인을 했습니다. 제가 남은 출장 기간 동안 묵을 곳이고요. 저희 팀 팀장님께서 바로 옆방에 계십니다.
Hi, how are you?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한국 founder들이 모이는 행사인 UKF 파리 스타트업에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들어가서 이제 미팅 할 분들을 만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중요한 이벤트인데 여기 한인 최대 네트워크.
마루 입주사인 페어리 대표님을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마루가 이 샌프란시스코에 거점을 만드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아, 들었습니다. 축하드려요.
한국 창업자들한테 어떤 도움이 될 것 같으신지.
정말 여기 와야지 사람들과 교류하고 정말 실시간으로 정말 정보를 습득하는 게 너무 중요하고 네트워킹이 너무 중요하다고 느꼈는데 로케이션을 제공해 주는 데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한인 창업가분들이랑 VC분들, LP분들이 자리해 주셨고, 한인 founder들 간의 네트워킹이 선배 창업가가 후배 창업가를 도와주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네트워킹 과정에서 마루에 모실 수 있는 멘토님들이나 fundraising을 고민하는 마루 팀들과 연결할 수 있는 VC분들을 몇 분 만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산나눔재단 실리콘밸리 거점 마루 SF에 도착을 했습니다. MOU를 맺은 11개 기관과 함께 투어를 진행한 날인데요. 마루 SF는 실리콘밸리 현지 창업 생태계와 네트워크 구축, 국내 팀들의 미국 진출 기지로서 활약할 예정입니다. 1개월에서 2개월까지 단기 주거 공간을 제공하고 다양한 네트워킹 프로그램을 제공하면서 미국 현지에 빠르게 적응하고 또 사업을 확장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마루 SF 투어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마루 SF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은데요. 네, 저 지금 Rabbit Ventures의 아비람 general partner님과 함께 인터뷰를 살짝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And could you give us some advice for Korean startup who eager to find a chance to make a connection and build their business in here, San Francisco?
So I think the first advice, I think many people have heard it, is just do it. Yesterday was Party 82 Startup, UKF. So the Korean network now in the US is quite big.
Oh.
So there is a lot of startup founders, a lot of investors, a lot of people. So I think first come here because this network will only help you if you're here. So they want to know that you are really serious about US market. And then if you do that, you can find the network. But also US people actually are very friendly and can really help if you are committed to that. So my advice is come here, find a big Korean event and start making that network.
Thank you. 샌프란시스코 중소벤처기업 이장훈 영사님을 뵙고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장훈 영사고요. 여기 스타트업 지원이랑 중소기업 해외 진출 지원을 맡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을 돕는 입장에서 이런 프로젝트가 또 앞으로 어떻게 도움이 될 거라고 보시는지.
여기 사실 제가 1년 동안 와가지고 많은 스타트업들을 만났는데요. 가장 좀 부담을 느끼고 어려워하시는 게 여기 정주 비용입니다. 여기 물가가 워낙 높아가지고 먹고 자는 문제들에 대해서 어려움이 많으셨는데요. 아산나눔재단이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 만드시고 facility 만들어 주셔서 여기 현지에서도 되게 기대와 고마움을 느끼고 있고요. 저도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마루SF 투어가 끝이 났습니다. 실리콘밸리에 진출할 한국 스타트업이 다양한 이벤트와 네트워킹을 통해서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확장할 수 있는 전초 기지로서 마루SF가 잘 자리를 잡길 기대하겠습니다. 전 진짜 하나 모르겠고 왔는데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다들 알고 계실 EO 스튜디오의 태용 대표님 모시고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여기는 이제 저희 팔로알토에 있는 사무실 겸 숙소고, 창업자들 한국에서 오시면은 저희 집에서도 같이 지내면서 이렇게 네트워킹도 하고 좀 그런 공간입니다.
마루 SF가 글로벌로 진출하고자 하는 한인 창업자들한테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일단은 마루가 한국에서도 가장 성공적인 창업 인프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국 스타트업 생태계는 글로벌로 나아가야만 되는 어떤 시점에 왔다고 생각을 해요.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내수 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기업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좀 그러한 맥락에서 너무 시기적절하게 마루SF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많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산 정주영 회장님께서 해봤어, 될 때까지 해가지고 만들어야 되는 어떤 그 소명의식을 갖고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돕고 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봤어 정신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의 미국에서의 5박 6일 출장 일정을 마치게 됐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마루SF는 국내 글로벌 지향 스타트업을 위한 커뮤니티 허브가 될 예정입니다. 커뮤니티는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공동체를 뜻하는데요. 글로벌 시장에 도전하게 될 스타트업 역시 마루SF 커뮤니티 통해서 성장하고 pay forward 정신을 바탕으로 후배 창업가들에게 나눌 수 있는 선순환이 이뤄지길 기대하겠습니다. 글로벌 도약을 위한 진출 기지 아산나눔재단의 마루SF를 기대하며 이만 브이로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 화이팅! 한국에서 뵙겠습니다.